바흐 첼로 스위트를 알차게 연습하는 첼로보이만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각활로 연습할 것. 두 번째, 각활이 됐으면 내가 지금 배우고 있는 선생님의 이음줄을 감정 없이 연습할 것. 세 번째, 이음줄이 익숙해졌으면 그 다음에 내 감정을 실어볼 것. 어떤 음을 길게 할까, 어떤 음을 짧게 할까, 어떤 음을 크게 하고 어떤 음을 작게 할까. 더욱 자세한 영상은 멤버십 채널에 올려드렸습니다. 거기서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 바하뿐만 아니라 모든 곡에서 첫 번째 연습할 거는 각활로 정확한 위치를 습관들이고, 두 번째는 이음줄로 정확한 위치를 습관들이고, 세 번째는 내 감정을 습관들여져 있는 위치들에 포장을 하는 겁니다.